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잠비나이고요. 이번에 연주해드릴 곡은 Sawtooth라는 곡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잠비나이고요. 국악기를 다루는 멤버와 해금, 그리고 국악기 거문고, 해금, 저는 피리, 생황, 태평소 이렇게 맡고 기타도 치고, 그리고 이제 베이스 치는 분과 드럼 치는 분, 이렇게 동서양의 과거와 미래를 섞어서 멋있는 음악을 만드는 독보적인 밴드 잠비나이입니다. 네, 오늘 연주한 곡은 저희 3집에 수록된 Sawtooth라는 곡이에요. 톱니, 톱날 이런 뜻인데, 요번에 연주하게 된 이유는 제가 예전에 회사를 다니다가 퇴사를 했을 때 뭔가 흔들리는 제 자신을 뭔가 잡아주는 어떤 선비같이 올곧은 그런 모습을 이 음악을 통해서 표현하고자 했었던 그런 게 있었는데, 사실 요새 음악을 하면서 많은 뮤지션들이 흔들리고 있는 상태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해요. 안 흔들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뭐 저는 되게 흔들리는 경우도 많고 그런데, 그럴 때 이런 음악이나 아니면 이런 음악이 아니더라도 뭔가 다 잡아줄 수 있는 그런 메시지를 담은 곡을 연주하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오늘 Sawtooth를 연주했습니다.
저희가 굉장히 초반이었었는데 이제 데뷔를 하고 나서 인지도도 낮고 공연할 기회도 많지 않았을 때 그 스팟이라는 공연장에서 이제 공연을 했어요. 근데 저희가 그때는 3인조로 활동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 저희가 멤버가 3명인데 그 관객이 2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공연하는 공연자 수보다 적은 <laughs> 관객들 앞에서 그 공연을 했었던 기억들이 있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그분들이 저희의 시작을 만들어주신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때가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지금까지도. 그 작은 공연장 홍대 클럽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보자면 저희 같이, 그러니까 어떤 밴드들의 모든 시작점에 같이 함께하는 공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클럽들이 없어지면 사실 누군가의 시작이 되어야 하는 공간들이 점점 사라지는 거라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안타깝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스팟이 굉장히 생각이 많이 납니다.
사실 저희도 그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걱정하고 우려가 컸었거든요. 그러니까 작년하고 올해 그 2년 동안에 실제로 홍대에서 저희가 애정하고 저희가 또 많은 추억을 갖고 있었던 장소들, 공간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하나 두 개씩 많이 사라졌었어요. 그래서 그런 걱정이 되게 많이 들었어요. 나중에 진짜 우리가 공연을 못하는 상황이 생기면 어떡하지? 그런 염려가 실제로 굉장히 컸었고, 어떻게 저희 같은 일개 뮤지션들이 어떻게 혹시 그런 분들, 그런 공간에 도움이 될 만한 게 뭐가 있진 않을까에 대한 고민도 개인적으로도 많이 했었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 뮤지션 입장에서도 우리가 뭔가 음악을 할 수 있는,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점점 사라지고 있다라는 것도 참 안타깝고 슬픈 일이지만 또 사람들한테 그런 공간들이 잊혀질까 봐 그런 부분도 좀 두렵기도 한 것 같아요.
저희 사실 잠비나이도 10주년이거든요. 저희 잠비나이도 10년이 됐는데 어쩌면 같은 시간을 보낸 거잖아요. 처음에 솔직히 그 잔다리 페스타를 홍대를 중심으로 해서 한다고 했을 때 저는 반신반의했어요. 의심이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 벌어지는, 서울에서 벌어지는 South by Southwest라는 느낌이 들었었어요. 근데 과연 그게 가능할까? 홍대에서 가능할까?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옮겨다니면서 공연도 보고 어떤 그런 문화를 나누는 그런 축제장이 그 원하시는 대로 그렇게 원하시는 그림으로 잘 메이드 할 수 있을까라는 조금 반신반의했었는데 그게 사실 이렇게 10년 동안 이렇게 계속 승승장구할지는 몰랐었어요. 깜짝 놀랐었어요. 그게 해마다 거듭되고 계속 발전하는 모습 보면서 아, 정말 대단하다. 이 사람들은 좀 미쳤구나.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했어요. 보통 사람들이 아니고 참 10년 계속 해왔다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리스펙하고 대단하다고 항상 생각하고 있어요.
이런 얘기 존버 해주세요. <laughs>
아, 근데 그러니까 존버, 예, 그거밖에 할 말이 없네요. 근데 그거 자체도 굉장히 힘든 일이니까 어떻게.
근데 사실 잔다리 페스티벌이 정말 한국의 인디 씬의 음악들을 한 자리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축제장이잖아요. 그 때문에 사실 저희도 출연은, 저도 잔다리 페스티벌의 라인업에 잠비나이 라인업에 속해서 출연을 했지만은 나머지 라인업에 속해 있는 뮤지션들이 너무 라인업 자체가 해마다 좋기 때문에 저도 출연하는 것도 너무 신나는데 구경하러 다니는 것도 너무 신나요. 그래서 뮤지션들끼리도 이렇게 보면서 또 이렇게 오고 가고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고, 그러니까 뭔가 홍대가 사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잔다리가 대한민국의 그런 인디 음악의 좀 중심에 서 있는, 뭔가 이제는 좀 중심에 서 있는 그런 기둥 역할인 축제이지 않나. 그래서 앞으로 계속 힘드시겠지만은 또 뮤지션들을 위해서라도 <laughs> 계속 꾸준히 나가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수고하셨습니다.